Hi. 자, 여러분 오늘 5월 14일입니다. 원래라면 여러분 어저께 개학해야 되는데 그 학원 어쩌고 터지는 바람에 20일에 할까? 아, 모르겠네. 여러분 이제 개학해서 학교 와야 되는데 말이에요. 그죠? 걱정이 많죠? 손 잘 씻고 마스크 착용 잘하고 학원도 엔간하면 가지 말고 독서실도 그렇고 PC방 같은 데는 절대 가지 말고요. 음식점도 집에서 먹어요. 집에서. 요즘 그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자, 원래 한 챕터당 두 개씩 해가지고 쭉 갔어요. 이쯤이면은 대면 개학을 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계속 대면 개학이 미뤄지고 있어가지고 다시 앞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인문예술부터 그 다음 사회, 과학, 이렇게 실전 이렇게 다시 갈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인문예술 5, 65페이지입니다. 어? 나 영상 잘못 틀었나봐. 왜 갑자기 앞이지? 이럴 필요 없어. 앞으로 넘어온 거 맞아. 우리 65쪽. 자, 이 지문은요, 지금까지 내가 지문을 설명을 하고 문제를 풀었었는데 약간 다른 방식으로 갈 거예요. 오늘은 내가 문제를 풀 때 어떤 생각을 하는지, 글을 읽을 때 어떻게 이해해 가면서 읽는지를 사고구술법이라는 방법으로 보여주면서 내가 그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말로 최대한 표현을 하면서 수업을, 표현을 해놓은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수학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푸는 과정을 글로 다 쓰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면은 어떤 부분이 틀렸다를 딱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국어 같은 경우에는 사고 과정이 굉장히 복잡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고 과정이 잘 드러나지가 않아요. 이 국어 문제를 잘 푸는 사람들, 독서를 잘하고 글을 잘 이해하는 사람들은 머릿속에서 그게 팽팽팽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도 내가 왜 이걸 이렇게 답이라고 골랐는지, 왜 이 내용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이해를 했는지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하기가 좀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국어를 잘 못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기에는 쟤는 그냥 글을 쭉 보더니 답을 딱 찾네? 이렇게 보이기 쉽거든요. 근데 글을 쭉 보더니 찾는, 겉으로 보이는 것 안에 아주 많은 사고 과정이 사실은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내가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글을 읽을 때, 문제를 풀 때 내 사고 과정과 비교해 가면서 봐보세요. 사실 이게 수능 문제 풀이에는 꽤 필요한 과정인데 실제 수업을 할 때도 내가 이거 해보려고 몇 번 시도를 해봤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봐. 여러분 앞에서 보고 있는데 내가 막 이건 이거 같은데? 아, 이런 말이구나.
오, 아닌데? 앞에 있었나? 막 이러면 되게 사람 이상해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평소에 시도했다가 접었었는데 이번에 이거 괜찮은 기회인 것 같아요. 원격 수업이라. 그래서 이 지문 한번 그렇게 해보고 내가 봐서 괜찮은 것 같으면 다음 지문 하나 정도 그렇게 또 해볼 수도 있고, 과학 지문 같은 거 문과 애들 어려워하는. 자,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갈 겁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오늘은 이렇게 가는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여러분 문제 안 풀고 오면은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안 가니까 오늘 그렇게 하나씩 설명하고 어쩌고 이렇게 안 갈 거예요. 일단 문제 먼저 풀고 오세요. 10분 컷. 알지요? 시작. 자, 풀고 왔지요? 풀고 왔다 믿습니다. 그러면은 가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푼다. 조은아는 이렇게 푼다. 철학 지문이네. Good. 나 철학 지문 좀 좋아하는데. 1번 언어를 이해할 때 적절하지 않은 거. 내용 파악 같진 않은데 이거 약간 추론 들어있을 것 같은데 이거 나중에 풀어야지. 2번 기역에 대한, 기역 읽으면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중간에 와봐야지. 니은의 예. 오, 예 문제 게이득. 예 문제 쉽지. 이거 중간에 니은 끝나면. 4번 디귿. 오, 이거 기역 니은 디귿이 하나씩 있네요. 이러면 편하죠. 디귿 또 중간에 풀어야지. 5번 보기 있네. 나중 문제. 오케이. 6번 없지? 응, 없네. 5번까지. 응. 자, 글 봐야겠다. 헤라클레이토스. 어제 강을 건널 때 있던 물방울과 같지 않다. 그지? 응. 어제 강을 건널 때 있던 물방울 흘러내렸잖아. 당연히 같지 않지. 응. 얘는 뭐 당연한 내용을 이렇게 철학답게 얘기해. 같은 강에 두 번 들어갈 수 없다. 그지? 그러나 물방울은 같지 않아도 왜 같은 강이라고 말하면 안 되느냐? 어제의 한강하고 오늘의 한강 같은 강이라고 하면 안 되냐? 어떻게 묘사되느냐만 다르지 강 자체는 같다. 어제와 한강, 오늘의 한강 둘 다 한강이다. 그렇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헤라클레이토스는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한다. 근데 헤라클레이토스는 다른 강이라 생각했다 이거지? 끊임없이 변한다. 동일하게 유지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강물, 동일한 물방울이 있다 생각된 연못. 아, 하긴 연못은 흘러가지 않고 계속 그대로 있으니까 동일한 것처럼 보이는데 그것도 동일하지 않다. 같은 거 없다. 맨날 변한다.
기억. 가볼까? 왜 같은 강이란 말을 사용하면 안 되는가? 다 변하니까. 그지? 물방울 흘러가 버리고 없은게 어제 물방울은. 모든 대상 동일한 건 없은게. 같은 강을 가리키는 한강이라고 있잖아. 어제 한강, 오늘 한강 둘 다 한강이지. 묘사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이 아니라 했어. 어제의 강과 오늘의 강, 그렇지. 실제로 변화 같은 동일한 게 없으니까. 음. 연속적인 순간의 상태의 강의 유사점이 없어? 유사점 있지. 강의 모양이라든지 뭐 강 둔덕 이런 거 비슷하잖아. 근데 물방울이 흘러내려가 버린 게 문제지. 연속적인 강의 상태를 가리킨단 말이 무한이 필요하진 않기 때문에. 무한이 필요하지. 음. 헤파이토스 누구지? 대장장이? 아, 이거 생각할 때가 아니지. 헤라클레스? 아니, 그게 아니고 헤라클레스. 아, 헤라클레스 누구냐? 아니야, 아니야. 자, 다시 돌아와서 연속적인 강의 상태를 가리키는 말이 무한이 필요하지는 않다. 실제로 무한이 필요한데 이 헤라클레이토스 시각에서 기억에 대한 답변으로는 적절하지 않지. 같은 강이란 말을 사용하면 안 되는 이유는 결국 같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변화하기 때문에인 거니까. 자, 3번 맞네. 더 볼 필요도 없네. 음. 이어서 봐야지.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한다. 헤라클레이토스가 이렇게 생각했지. 오케이. 변하는 사물을 변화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사물. 어쩌라고. 어쩌라고. 사물에 나타내는 변화에 앞서 계속 존재하는 사물. 아하. 아하. 이놈이 변화하는지 알려면은 그 변화의 기준이 있어야 되니까 그 기준이 되는 대상 이게 분명히 있어야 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다. 하지만 아니네. 얘는 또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지? 모든 게 다 변한다 그랬으니까 기준도 없지. 연속적인 순간의 상태에 관해서 말해야 한다고 할 것이다. 말할 것이다. 말 실제로 안 했네. 헤라클레이토스 생각이라면은 이렇게 말할 것이다. 오케이. 가령, 예를 들어서 책상, A 상태 책상, B 상태 책상, 또 다른 상태 책상, 이게 다 같지 않다. 오케이, 콜. 지금의 책상과 1시간 전의 책상 같지 않다. 그지? 지금 책상이 1시간만큼 더 낡았으니까. 1초 전의 책상도 마찬가지지. 1초만큼 더 낡았지. 이렇게 연속적인 시간이 쫙 흘러갔고 1000만 년이 흐르면 책상은 낡아서 사라지고 없겠지. 근데 1년, 1초, 1분 이런 거는 우리가 임의적으로 나눠버린 거고 실제로 그 연속적인 순간이다. 연속적 순간. 이거에 대해서만 말해야 된다. 변하는 기준이란 게 없으니까. 오케이, 콜.
그렇다면 우리는 연속적인 변화 상태 각각 일일이 다른 낱말. 와, 그러네. 겁나 골 때리네. 1년 전 책상, 한 달 전 책상, 일주일 전 책상, 1초 전 책상, 0.1초 전 책상, 0.111초 전 책상, 0.000000001초 전 책상. 이러면 안 되지. 무한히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개별적 사물 하나하나의 다른 낱말, 1초 전 책상, 한 달 전 책상 하지 않고 유사점에 의해 분류된 사물들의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을 사용한다. 그냥 뭉뚱그려 책상이라고 한다. 어제의 한강, 오늘의 한강 대신에 한강, 여우 한 마리, 여우 한 마리 대신에 여우. 응, 그지? 귀가 쫑긋 선 여우, 꼬리털이 풍부한 여우, 다른 놈들보다 털이 더 노란 여우, 눈 밑에 점이 있는 여우, 이렇게 안 한다는 거지. 집단, 유사점에 의해 분류된 사물들의 집단. 오케이. 물론 사람의 경우에는 개별적 사물, 개별적 사물이 개인이야. 조은아, 송동철, 이선호, 김영현, 고유명사. 이 고유명사지. 하지만 헤라클레스, 예, 예, 예. 헤라클레이토스 하나하나가 다르다. 다르지. 조은아, 김영현, 이선호, 송동철 다르지. 근데 주목하지 않아. 얘 주목하는데? 응. 집단을 가리키는 아하, 아하. 주목하지 않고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을 사용할 경우, 개별 사람의 특성에 주목하지 않고 인간이라고 사람이라고 뭉뚱그려 버릴 경우 동일시의 오류에 빠질 수 있다고 말할 것이다. 이것도 말할 것이다. 야, 이놈 말을 안 했네. 아니, 헤라클레이토스는 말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얘 생각을 갖다가 지들 마음대로 추측을 하고 지랄, 아니 지랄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말할 것이야. 응. 동일시 오류 밑줄 쳐져 있구만. 응, 몇몇의 미국 사람을 만났는데 내 맘에 들지 않아서 미국 사람이라고 해서 똑같은 것은 아니다 라는 사실은 무시한 채 또 미국 사람이야? 그래서 미국 사람 전체를 싫어하는 경우, 오케이. 개별적인 인 특성에 집중하지 않고 집단의 유사성으로 확장해서 개별적 특성을 생각해버린 경우, 개별적 사물인데, 개별적 사물의 특성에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이걸 하나의 관념 꾸러미, 유사성 속에 몰아넣어서, 또 개별적 사물이 똑같은 특성을 갖는다고 착각해버린 경우. 이게 동일시의 오류. 이게 니은 문제 가야지. 마스터했어. 동일시 오류. 이 동일시 오류는 개별적 특성을 집단에다가 확장해서 잘못 적용시켜버린 경우. 1번 사나운 개를 보고 개근, 이거 답이네. 사나운 개, 개 한 마리의 개별적 특성인데 이거를 개 집단에다가 일반화 시켜버린 거니까 유사성을 갖고 있다고 전제해서. 맞네. 아, 우리 집 개가 겁나 사나운, 아, 이 얘기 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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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2번. 몸에 좋은 재료들만 모아서 만든 약이 몸에 좋다. 아니지. 이거는 개별을 집단으로 만든 게 아니지. 모았다고 다 이 개별적 특성을 집단적으로 일반화한 게 아니니까. 여기서 다룬 얘기가 아니고 3번도 2번이랑 똑같은 말이네. 좋은 건 모아놨다고 좋지 않다. 얘기 아니고 4번 학력평가에서 1등을 한 학교. 어떤 고등학생. 아, 이거 약간 헷갈릴 수도 있겠네. 음, 예, 이 학력평가의 1등이 집단. 비슷해 보이는데? 어떤 고등학생 개별. 반대네, 반대. 개별적 특성을 집단에다가 잘못 적용해버렸다. 그래서 집단을 판단해버렸다. 요게 이제 니은인데, 4번은 집단이 갖고 있는 특성을 개별적 존재에게 잘못 적용해버렸다라는 거니까 방향이 반대. 오케이, 잘못됐고. 5번 버스가 승용차보다 연료를 많이 소비. 우리나라 버스 전체가 승용차 전체보다 많이 소비 아니지. 이거는 개별적인 걸 집단으로 모으는 통계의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니까 개별적 특성을 집단에다 적용시켜 버렸다가 아니지. 오케이, 정답은 1번. 맞네. 다시 문제로 go. 음. 헤라클레이토스. 오, 맞게 읽었어. 어허, good. 언어는 세계를 다루는 불완전한 방식. 뭐가 불완전해? 아, 그거 개별적 특성. 하지만 동전엔 양면이 있기 마련. 좋은 점도 있다. 세상도 그러해서 집단을 가리킨 낱말이 그렇지. 언어의 경제성 때문만 아니다. 언어의 경제성 때문이기도 한데 다른 이유도 있다. 계속 이 세상에 완전히 똑같은 두 산물은 없겠지만 몇몇 특성을 공통 유사성을 가지고 있지. 가리키는데 일반적 낱말이 필요하다. 고유명사만 있다면 서울 사람, 미국 사람, 마을은 사람이라고 말하면 그렇지. 응. 그들 모두 사람이고 사람 그냥 공통으로 가진 유사성을 드러낼 때는 사람을 쓰는 게 맞지. 음.
미국 사람과 한국 사람의 차이점을 이야기해야 될 때는 미국, 한국 사람을 각각 써야 되겠지만 그냥 사람은 누구나 존중받아야 한다 할 때는 사람이 필요하니까 사람이란 용어가. 오케이, 콜. 끝. 디귿 가야지. 동면엔 양면이 있기 마련. 이거 뭐였지? 아, 언어는 세계를 다루는 불완전한 방식이지만 음, 음, 언어가 필요하다. 불완전한 방식이더라도. 어. 그러면은 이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지만 언어는 변하지 않는다? 아니지. 이 얘기가 아니지. 유사성을 드러낼 필요가 있다. 그 유사성이 개별적인 특성을 가리지만 그 얘기지. 어. 언어는 그리고 실제로 변하지. 누구 맘대로 안 변한대. 2번. 언어는 무한히 창조할 수 있지만 그건 맞지. 근데 그래 나온 내용이 아니야. 세상에 사물 유한해. 아니지. 세상의 사물 무한하다 했었지. 각각 순간의 사물들이 다 다르니까. 3번. 서로 다른 것은 표현할 수 있지만 유사한 것은 표현할 수 없다. 무슨 개소리야? 어. 그 유사한 것을 표현하는 것이 언어인데 유사성을 바탕으로 집단화해서. 4번. 사물은 완전히 똑같을 수 없지만 언어는 완전히 똑같을 수 있다. 이 사물은 완전히 똑같을 수 없지만 그래 내용하고 그 헤라클레이토스 얘기하고 일치하긴 한데 여기서 하고자 하는 디귿 내용은 그게 아니지. 유사성이 있다는 내용이지. 언어는 완전히 똑같을 수 있다도 잘못된 말이고. 세상 5번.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기도 하지만 공통점. 그렇지. 유사성이 있다. 이거니까 정답은 5번. 음. 자, 나머지 1번. 응, 언어. 언어. 어. 자, 1번부터 어제의 강과 오늘의 강이 각각의 이름을 붙이지 않는 이유. 음. 다르니까, 강들이. 낱말이 무한하게 필요하기 때문. 어, 이름이 다르니까 각각의 이름 붙여야 되는데, 그러면은 어제의 강, 오늘의 강, 1시간 전 강, 1초 전 강 해야 되니까 그럴 수 없어서 맞는 말. 2번. 모든 사물에 이름을 붙여 쓰는 일이 비경제적이지 않다면, 방금 나온 얘긴데 마지막 문단에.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은 꼭 필요한 것이 아니다? 아니지. 응. 경제적이어서 하는 거긴 한데 그게 아니더라도 필요하다 했는데. 응. 확인하러 갈까? 약간 헷갈리네. 음. 사실 안 헷갈려. 사실 나 안 헷갈리는데 니네 위해서 헷갈린 척 해본 거야. 어? 여기 있네. 불안 언어의 경제성 때문만은 아니다. 오케이. 경제성 때문만은 아니고, 경제성 때문도 있지만, 이 공통으로 가진 것을 보여준다. 이건 틀렸네.
틀렸고. 3번. 개별적 사물에 붙은 이름 대신에 집단에 붙은 이름에 주목 할 수도 있지. 개별적 사물이 서로 같지 않음을 간과. 그지? 이게 그거였는데 동일성의 오류. 그지? 4번. 개별적 사물들은 서로 다르기는 하지만 유사성이 있을 때도 있어. 오, 그렇지. 유사점이 있을 때도 있지. 그래서 집단을, 그지? 이게 2번 이야기잖아. 이거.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이 필요하다. 유사점이 있는 집단이 있으니까. 5번. 한 명 한 명이 다르지만 사람들끼리 유사성이 있다. 같은 말을 뭐 이렇게 반복해놨어. 이것도 같은 말이잖아. 서울 사람, 미국 사람, 집단을 가리키는 낱말, 유사성을 바탕으로 한 낱말이 필요하다. 정답은 2번이네. 사람을 뭘로 보고 씨 이렇게 같은 말을 반복해. 자, 5번. 헤라클레이토스와 플라톤. 보기 플라톤 생각. 이번에 수능 특강에 플라톤이 많이 나와. 아리스토텔레스도 많이 나왔지. 아무튼 플라톤은 초월적이고 완전한 형상. 그지. 일상에서 만나는 개개의 사물은 그 형상을 불완전하게 복사한 것. 형상이 있고 그 형상이 책상의 형상이 있어. 그러면은 책상 1, 책상 2, 책상 3, 책상 4 무수히 많은 책상들의 책상의 형상이 들어간 거고 1초 전 책상, 1시간 전 책상, 시간의 연속성 있네 안에 있는 책상들에도 다 형상들이 들어간 거. 오케이. 헤라클레이토스랑 완전 반대지. 이런 면에서는. 1번 헤라클레이토스. 헤라클레이토스. 아, 얘 걘가? 상대주의자인가? 그러네. 얘 상대론자네. 소크라테스 이전 사람인가? 궁금하네. 나중에 찾아봐야지. 1번. 헤라클레이토스는 플라톤의 형상은 존재하지 당연하지. 사물은 다 변하니까. 초월적이고 완전한 게 어딨어. 다 변하는데. 2번. 플라톤의 형상은 동일시 오류. 그렇지. 동일시 오류 저지르게 하지. 사물들의 각각의 특성, 개별적 특성을 무시하게 만드니까. 3번. 강은 흘러도 물방울이 그대로 있음을 설명할 수 있겠군? 어? 어? 플라톤의 형상이 강의 유사성을 설명할 수는 있는데 말이 잘못됐는데? 강은 흘러도 같은 물방울이 그대로 있는 게 아니고 물방울이 흘러가서 기존의 물방울이 아니어도 어제의 한강과 오늘의 한강 사이 유사성이 있어서 그것들을 모아 형상이라 부르는 거니까 잘못됐네. 오케이. 4번 플라톤의 형상은 사물에 나타나는 변화에 앞서 계속 존재하는. 그렇지. 아, 아까 이거 뭔가 이상하다 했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이상한 소리를 한다 했더니 이거구나. 맞네. 변하는 사물을 위해 존재하는 사물, 사물에 나타난 변화에 앞서 존재하는 사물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거 없다. 그래서 모든 거 다 변화한다. 어쩐지 아까 문맥에 안 맞더라 이게. 이 문제 내려고 이거 껴넣었구만. 참, 어렵다 어려워 문제 내는 사람들도. 아무튼 변화에 앞서 존재하는 사물이지 플라톤 형상은. 헤라클레이가 없다 생각했고. 플라톤의 형상은 사물들이 몇몇 특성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음. 그렇지. 책상의 형상이 책상 1, 책상 2, 어제 책상, 오늘 책상에 들어간 거니까 그것들이 공통으로 갖고 있는 특성이 바로 형상이니까. 맞는 말. 정답은 3번. 끝. 자, 여기까지입니다. 약간 이런 식이에요. 조금 더 자세하게 갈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런 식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국어를 잘하는 사람, 글을 잘 읽는 사람은 저런 식으로 사고하고 저런 식으로 글을 이해하는구나. 요걸 여러분 알라고 오늘 한번 사고구술법으로 영상을 찍어봤어요. 참고해서 내가 스스로 독서를 할 때 어떤 방식으로 독서를 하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맞아, 단어를 약간 버벅거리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단어를 추론하고 어려운 단어를. 아, 근데 내가 너무 단어가 쑥쑥 읽혀갖고 그걸 생각을 못했네. 다음에 한 번 더 찍게 되면은 모르는 단어들인 척 해갖고 그걸 좀 추론을 하고 앞뒤 문맥으로 때려 맞추고 좀 그렇게 가봐야겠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밑에 과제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빠이. 뿅.